오늘 전북은 대체로 소강 상태를 보였지만 밤부터 다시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특히 서해안 지역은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강한 비가 예상되고요. 고창에는 내일 오전 호우특보가 발효되겠습니다. 모레인 토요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서해안에 최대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양이 예상되고 그 밖에 전북에서도 최대 백 밀리미터가량이 쏟아지겠습니다. 현재 주로 남부지방에 비구름이 지나고 있습니다. 내일도 비가 오겠지만 내일 저녁부터 토요일 오전 사이에는 대체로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비는 일요일까지 오락가락 이어지겠습니다. 주말까지 기온은 오름세를 띠겠습니다. 오늘 전주가 이십육 도 안팎으로 선선했지만 내일과 주말에는 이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평년 수준을 보이겠고요. 아침 공기도 오늘보다 조금 더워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내일 서해안 지역 이십이 도 안팎으로 오늘보다 높게 출발합니다. 한낮에는 익산과 전주가 이십칠 도까지 올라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동부 지역은 장수 십구 도 등 이십 도 안팎이 예상되고요. 한낮에는 순창과 남원이 이십구 도로 오늘보다 덥겠습니다. 당분간 서해남부 해상에서 돌풍과 천둥 번개가 잦겠습니다. 내일 물결은 최고 이 미터가 예상됩니다. 비는 길게 이어지다 일요일에 그치겠고요. 다음 주 중반부터 늦더위가 한풀 꺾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